안녕하세요, 다크입니다. 제가 오늘 거는 이거 뭐야, 공선전인데요. 저 동생 프리디랑 함께 하겠습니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프리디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 할 거는 이게 나무 32개씩 가져가세요.
프리디입니다. 지금 사실 이게 안 뽑아요. 됐다요.
네, 오늘 할 거는 옵시디언 공선전이라고 할 건데요.
여기 촛불 남아요, 여기. 촛불 남아요.
옵시디언 공선전인데요. 네, 프리디님, NPC 마을이 저기인데 대장간이 없더라고요.
네요. 네. 들었어요.
네, 이게 이상한 거 같긴 한데. 아, 맞구나. 여기 하실래요? 저기 하실래요?
자, 여기요.
알겠어요. 저기 할게요. 저 잠깐 하늘 날개로 뭐 좀 하고 올게요.
아, 나 왜 하늘 얘기했어요?
당신은 핑크색.
응? 응? 응?
핑크색.
응? 뭐가? 핑크색?
당신은 핑크색입니다.
뭔 핑크색?
제 국가예요. 자기 국가.
하나. <laughs>
네, 성별은 여자여서 저 동생이에요. 그래서 저거 좋아해서 그냥 국가는 안 됩니다.
나 노란색으로 바꿔줘. 아, 치타.
치사하면 하지 말던가.
왜?
와, 이거 어떻게 했는데. 네, 지금부터 광물 캐면서 이거 오빠가 바꾸는 시간이 있으면 바꾸는 거야. 시작!
으아, 왜 걸려?
그러게.
흑 캐자마자.
철도 다 바꿀 수 있다.
알겠어. 다이아도? 금? 금도?
네, 그리고 이게 제가 한글 랭 없는 걸 깔아서 표지판을 설치해보고 안 되면 그냥 할 거니까
렉 걸려요! 저 렉 걸려요!
저도 괜찮으죠.
네, 이제 괜찮아졌어요. 감사합니다. 됐다. 석탄이다.
석탄이랑 이런 것도 다 바꿀 수 있어요.
석탄 놓칠 뻔했어.
아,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론 방송 시간이 이게 뭐야, 15분이니까 15분에 한 라운드씩 할 거예요, 시청자분들.
뭐. 응. 오빠! 치즈 쓰지 마.
아이, 안 써요.
나도 안 쓸게.
위에 쓰는 거 안 돼요.
안 써!
근데 만들 수는 있어요. 만들 수.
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 좀 가르쳐 줄래?
오빠가 알려줄게. 오빠가 결정해줄게.
오빠,
지금이 2시 18분이니까
응. 촛불 막아야지.
한 2시 30분부터 무기 만들고 2시 한 40분에 전쟁.
응. 콜.
이 감옥도 만들어야 돼요.
알아.
죽을 수도 있어서 처음 차례하고 나중에 쓸 거랑 이런 걸 다 구해야 돼서.
오빠 나 모르고 촛불로 캐버렸어.
뭘?
돌을. 철이다!
와, 철이다.
그 광물 다 캐야 돼.
알아. 금도 놓치지 말고 철도 놓치지 말고 청금석도 놓치면 다 놓치면 안 되는 거지. 으아! 지금 철 몇 개? 8개네.
고작?
<laughs> 응, 보자.
아, 그리고 전쟁 시작 게이지로 올라가면 사슬 투구하고 사슬
응, 응,
오빠가 기본으로 주는 갑옷 몇 개 줄 거야.
응.
근데 그렇게 철은 아니니까 실망해.
너무 어두워. 너무 어두워.
촛불 박아.
받고 있어요.
그러라고 촛불 있는 건데.
알아요. 남의 거 보지 마시고요.
어차피 넌 오빠 방송을 보게 돼.
안 나와, 오빠밖에.
<laughs> 레드스톤으로 모든 광물 돌 64개, 철 10개야.
오빠밖에 안 나와. 알겠어.
돌도 꽤 좋아.
어.
레드스톤은 핸드폰에 redstone 블록이 없기 때문에 redstone 64개로 팔아요.
블럭 있는데? 없나? 아, 맞다.
없어요.
오빠는 돌 64개야.
유씨 죽을 뻔했네. 돌 좀 캐가야겠다.
아, 돌 지금 64개인데.
다이아 캐셨어요?
아니요.
프리디님 다이아 캐셨어요?
안 깼다고요.
아, 네. 왜 이리 까칠해?
안 깼다고 말하는데 오빠 계속 물어보잖아.
아, 네. 네.
철이다.
죽으면 죽었다고 써주세요.
네, 11개다, 철.
철 다 12개.
응, 11개. 왜 계속 내가 촛불을 박았지? 토치를?
오케이.
우와, 내 걸려요!
저도요.
나 끝났다. 내기.
오케이. 아!
왜요? 다이아 발견했어요?
아니, 다 써. 몇 개.
이거 내가, 나 64개만 더 하면 철, 아니, 철이란다. 돌 64개가 2개 되는 거다. 한 개, 2개가.
오케이. 일자굴 파고 내려와야지.
난 계단식으로 가고 있는데, 지금.
지금 자연동굴 탐사 중이야.
그래.
좌표가 지금 여기가 17이다.
아, 오빠는 좌표 있잖아. 좌표도 꺼버려. 아,
왜?
나도 좌표 필요해, 그러면. 오빠, 좀 다음에 좌표 깔아줘.
네. 아, 핸드폰 뜨거워. 조금 더 쉬었다가 다시 해야겠다.
뭐?
이거.
사탕이다! 몇십 번?
탄도 캐야 돼. 아, 에메랄드가 없네.
응. 익스트림 아닌가 봐.
나 근데 운 좋아서 거기 폐광 발견한 적 있는데. 그치, 오빠? 일자국 하다가. 여기 석탄 발견했네. 야, 석탄 60딱이 넘을 것 같아.
아, 오늘 다이아몬드빨이 아닌가 보다.
그치?
오빠 다이아 지금 있고.
지금쯤 오빠 다이아 2개 정도 되는데.
아, 그리고 오로지 이 검추가 모드에만 추가된 검으로만 싸울 수 있어.
지우개 검이랑 그 파이어랑 또 다이아 검으로 하면 안 되죠?
무조건 그 검들만 돼. 이 모드에 추가된.
근데 나 검 이름 다 못 외웠어.
오빠도야? 아니, 오빠 다 외웠나?
금이다!
금은 오빠도 5개 있어.
나 지금 금 처음 발견했는데. 진짜야, 나.
금 꽤 비싼데?
나 지금 금 많아.
금 비쌉니다, 참고로.
금 8개야.
금 비싸요, 비싸. 오, 금.
한 뭉치에 8개가 있었어, 오빠. 짱이야, 짱. 벌써 bedrock이에요!
아이고.
봐봐요!
아이고, 일자구리 안 좋네.
Bedrock. 날짜고 안, 용암이 있어요! 깜짝 놀랐어요.
인진 세이브 없습니다.
알아요. 지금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딴 데 걸려요. 지금 올라가야지. 나 어디까지 가길래 엄청 힘들다, 올라가는 것도. 반 올라간 다음에 옆에서 일자국 봐야 되겠다. 아, 여기. 촛불 다 켜고 나무.
렉이 엄청나. 누구, 뭐지? 렉이
뭐가 뭐지죠? 나 엄청 다 써버리. 다이아 나오길 바래. 여기 철 있다. 일자국 파니까 철이 많네.
몇 개인데?
여기 또 철이다. 철발. 이번 다이아발이었는데 다이아발이 아니야, 지금은. 근데 지우개 어떻게 만들어? 지우개 검?
옵시디언 필요해요.
아,
물양동이 하나씩 지분?
안 되지. 그것도 다 만들어야 돼. 일단 조합대 하나만 만들어 놓고, 일단 이렇게.
철이. 오빠, 나 지금 철 구우고 있어. 그동안 나는 또 일자구를 팔라다 만 거 팔라다 해. 오빠, 근데 다이아 아직 이렇게 남았는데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응?
이렇게 남았는데 만약에 없어지면?
없어지면 철곡기로 쓰던지 돌곡으로 써야지.
아, 환불 안 되나요?
환불 안 됩니다.
아이고. 아이고, 막대기로 바꿔.
아, 물양동이 필요하네, 이거.
그래서 나 지금 철 구우고 있는데.
아, 나도 구긴 구하겠다.
철 세 개 나왔다.
광물 시간이 별로 안 남았는데 늘리래?
콜? 아, 물이 없어. 양동이를 만들었는데. <laughs> 오빠, 양동이가 필요 없어졌어. 물양동이가 필요해. 일단은 일자굴이나 팔고 있어야지. 오빠, 물이다!
아, 시끄러워요.
심봤다.
심지어 맞다.
자연동굴이야, 그거.
물양동이 만들고
우와, 물 펐다!
지우개 보면 쓸까?
드디어 물 펐어야죠. 진짜 물 펐어, 오빠 봐봐.
응.
짱이야. 오늘은 강물 운이 별로 없다. 오빠가? 그치, 오빠? 아니, 촛불을 별로.
응?
오케이. 오, 1050번.
더 광물 너무 많아. 물양동이 필요. 지우개 가면 뭐. 아, 그리고 지우개 갖다 옵시디언 못 캡니다.
응. 알아요. 그건 누구나 알아요.
다이아 곡괭이로만 캘 수 있어요.
알아요. 다이아 곡괭이 엄청 빨리 캐져요.
그 말을 한마디로 지우개 검은 만드시면 안 됩니다.
알아요. 그 옥시디언 캘 때 동안은 그거 어차피 못 만들어. 막 근데 그거 옥시디언이 많이 필요하겠네. 옥시디언이랑 또 뭐 필요해? 주개원 만들려면?
지우개 검 못 만든다니까.
옥시디언은 어디다가 써?
옵시디언? 안 쓰는 거야.
응. 아.
응, 설마 캤어?
아니. 아니, 그냥 물량도에 그럼 필요 없어지는 거잖아.
아니지. 용암에 다이아가 많은데.
아, 맞다.
여기 막혀. 다시 올라가야지. 이게 없지? 아니야. 더 있을 수도 있어. 얼른 가보자. 아, 촛불 다 썼다. 다시 만들어야 돼. 이제 아이고,
촛불 32개 다 썼니?
아니, 지금
올라가야겠다.
촛불을 만들었어. 난 아직도 안 올라갔는데.
네, 1부.